지난 유엔 총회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연단에 서자 약속이나 한 듯 각국 외교관들이 퇴장합니다. 이번 집단 퇴장은 가자지구 침공에 항의하는 뜻에서 이루어졌는데, 이스라엘이 외교적으로 고립돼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상징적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3일 뒤 트럼프 대통령과 회담을 나눈 네타냐후 총리가 마침내 종전계획을 수용하겠다 발표했습니다.
And it means the immediate end to the war itself. All parties will agree on a timeline for Israeli forces to withdraw in phases.
I support your plan. It will bring back to Israel all our hostages.
2023년 10월 7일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하마스의 기습 공격으로 시작된 가자 전쟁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곧장 전면전을 선언한 이스라엘은 하마스 소탕을 목표로 수차례 대규모 공습을 감행한 뒤 지상군을 투입하며 가자지구 점령을 본격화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란에서 하마스 최고 지도자 하니예를 암살하고 석 달도 안 돼 총지휘관 신와르까지 사살하며 하마스 지도부에 큰 타격을 입혔고, 몇 달 전 가자시티 완전 점령 계획까지 천명하며 가자지구 주민 100만 명의 이주를 압박했습니다. 2년 가까이 지속된 전쟁, 그 피해 역시 막대합니다. 가자 주민 6만 6천여 명이 목숨을 잃었고 기반시설의 60% 이상이 파괴되어 그야말로 가자지구는 폐허가 된 상황. 이번 종전계획은 이스라엘군의 단계적 철수, 양측의 인질 송환, 하마스 무장해제, 그리고 이스라엘의 가자 합병 배제 등을 포함한 20개 항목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국제사회는 곧장 환영 입장을 냈습니다. 특히 이번 계획에 팔레스타인 국가 수립을 암시하는 조항이 포함된 것을 두고 큰 진전이 있었다고 보는 듯 했습니다.
Wir betrachten das als Arbeit für einen Nahen Osten, in dem eines Tages Israelis und Palästinenser friedlich und sicher in zwei Staaten leben können.
하마스는 인질 석방에 대해 수용 의사를 밝혔지만 무장해제에는 답을 피했습니다.
There is no guarantee that after the 70, they're asked to release all the living and dead hostages. There's plenty of room for Israeli Prime Minister Benjamin Netanyahu to obstruct the implementation of the plan.
실제로 올 1월 양측은 단계적 휴전안에 동의했지만 1단계에서 인질교환 후 다음 협상이 결렬됐고 이스라엘은 공습을 재개했습니다. 또한 지난 9월 중재국인 카타르 도하에 머물던 하마스 협상단을 공격하는 등 종전 의지가 있는지조차 확실치 않습니다.
하마스가 일단 수용 입장을 낸 것은 그들이 사실상 최후 통첩을 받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But if Hamas rejects your plan, Mr. President, or if they supposedly accept it and then basically do everything to counter it, then Israel will finish the job by itself.
But if not, as you know, Bibi, you'd have our full backing to do what you would have to do.
게다가 하마스의 우호적인 아랍 국가들도 이번 종전 계획에 환영 입장을 냈던 상황. 하마스로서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것으로 풀이됩니다.
I think that eventually they have to. There is no other choice. Everybody will blame Hamas for the continuation of conflict. Israelis and the U.S. administration will have a strong justification the continuing the war.
팔레스타인 국가를 암시하는 19항에 대해 네타냐후는 이미 부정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הסכמתם למדינה פלסטינית.
ממש לא, זה גם לא כתוב בהסכם. אבל דבר אחד כן אמרנו, שאנחנו נתנגד בתוקף למדינה פלסטינית.
طبعا أنا مش متامل، أكثر من مرة قال في هدنة بدها تصير وكلام فاضي، ضحك على الشعب. قالوا سلموا الأسير بصير هدنة، وقفه هدنة انسانيه.
네, 죽고 죽이고 파괴하고 그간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스튜디오에는 중동 전문가 박현도 성일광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저희가 두 분을 각각 모셨던 적은 참 많았는데 함께 한 자리에 모신 것도 처음 있는 일이네요.
네, 저희도 오늘 새롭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스라엘에서 유학을 했고요.
네.
우리 박 교수님은 또 이란에서 유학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좀 우리 두 사람이 짚어볼 대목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박현도 교수님도.
사실 저희가 전쟁이 이렇게 오래 갈 줄은 몰랐거든요. 부끄럽게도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데 이제 트럼프의 평화 구상안이 발표됐고 중대한 전환점이 온 것 같아서 이야기할 거리가 꽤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하나하나 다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전쟁 피해가 상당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경제적 피해만 봐도요. 가자지구에선 건물의 78%가 파괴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가자지구 전체가 초토화됐다, 이제 이렇게 봐도 됩니다.
네.
이 재건하고 복구 비용만 해도 530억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74조가 넘게 들 걸로 이제 추산이 됩니다. 근데 이스라엘도 이 경제적 타격에서는 좀 자유로울 수가 없는 게 전쟁 이전에는 GDP 대비 60% 정도 수준의 이제 정부 부채였는데 지금 이게 70%까지 치솟았습니다.
네.
그리고 전쟁 직전인 2022년도에 GDP 성장률이 6.3% 정도 됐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은 1%대로 이제 곤두박질 쳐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어휴, 네, 손실이 어마어마하네요.
네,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을 향한 국제사회의 여론도 굉장히 악화가 되고 있어요. 이번에 뉴욕에서 유엔 총회가 열렸는데요. 이 G7 국가로서는 처음으로 영국, 캐나다, 프랑스가 이 팔레스타인을 공식 국가로 인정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명백한 어떤 경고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네타냐후는 국제형사재판소에서 전쟁 범죄 혐의로 체포영장이 발부가 된 상황이에요. 이제 이런 상황에서 유엔 총회에 온다고 하니까 이 뉴욕에서는 수천 명의 시민들이 거리로 나가서 네타냐후는 학살자다 뭐 이렇게 규탄하는 시위를 벌였어요.
네. 네.
반면에 이 미국 정부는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수반의 입국을 또 금지해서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네. 네. 민간인 학살 논란이 워낙 크니까 비난이 따라올 수밖에 없죠.
그렇죠. 제가 최근에 이제 중동에 갔다 오면은요, 그전에는 이란이 말썽장이었는데 요즘은 이스라엘이 말썽장이란 말을 공공연히 합니다. 그 정도로 이스라엘이 좀 심각한데요.
예. 네.
아닌 게 아니라 국제사회가 그동안 이스라엘은 자위권이라는 걸 줬어요.
네.
그래서 뭐 하마스에 대해 보복하는 거에 대해서 눈을 감아줬는데 보복이 너무 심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자지구 주민의 3%가 사망을 했고 그 3%가 83%가 일반 민간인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유엔 조사위원회에서도요, 오죽하면은 이거 집단 학살이란 말까지 썼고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하마스를 비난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하마스가 민간인을 방패로 삼는다고 그러는데 이스라엘도 가만히 보면은 인질을 방패로 삼아서 하마스를 공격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면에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죄 없는 민간인들만 계속 죽어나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그런데 이런 가운데 결국 하마스가 평화 구상안을 일부이지만 수용했거든요. 사실 거부할 것이라는 예측도 워낙 많았잖아요.
네, 그런데 하마스가 지금 딱히 선택지가 많지가 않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시간을 끈다고 돌파구가 있으면 좋겠는데 돌파구도 없고요. 트럼프가 제시한 평화 구상안을 아랍 국가도 받아들였고 이스라엘도 받아들였거든요. 이런 상황에서는 압력이 어마어마하고요.
네.
특히 이제 튀르키예하고 카타르가 하마스를 압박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하마스는 아마도 일단 인질은 석방을 하고 그리고 나서 전쟁을 멈춘 다음에 좀 나머지 협상을 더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진짜로 종전할 수 있을까요?
네, 하마스가 낸 성명을 좀 보시면 일단 가자전쟁 종식, 그리고 이스라엘군의 완전 철수요, 그리고 모든 인질 석방에 동의한다고 밝혔습니다.
오. 네.
문제는 무장해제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어요. 그래서 협상 중재자들에 따르면 하마스 지도부가 로켓 같은 공격 무기는 포기할 수는 있으나 소총 같은 소형 무기는 아직 포기하기 어렵지 않냐. 그래서 걱정도 좀 됩니다.
쟁점 사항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거네요. 지금 가자지구의 표정은 어떨지 정말 궁금합니다. 팔레스타인 통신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달 통신원, 오늘 저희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Have people in Gaza heard any news regarding the ceasefire?
Yes, we just heard about it on the radio. Everyone is hoping for the war to end as soon as possible. We are happy to finally going back home. People in Gaza do not think that Hamas represents all of Gaza and that their attack 2 years ago was wrong to begin with. But it's not the first time they have had these talks, so some are doubtful that it will be any different this time.
네, 고향에 안전하게 신속하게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이스라엘 군의 지상 작전이 진행됐던 가자 시티 쪽 상황이 어떤지도 궁금합니다. How are things in Gaza City right now?
The bombings have stopped for now, but people still cannot enter Gaza City. It will take about weeks or months until the withdrawal. My family and I also had to move from Gaza City to Khan Yunis. This is already the eighth time we had to move. The only people left in Gaza City are those who don't have the money to leave or those who would rather die in their hometown. Just until now, recently, they had to keep moving and couldn't get any sleep because of the non-stop bombing. We hope today marks the beginning of the end of the war.